2023년 수능특강 영어 독해 연습 1강 우리 9번 문제 빈칸 추론 들어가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 9번 같은 단락은 어떻게 구성되어 있냐면 바로 A는 B다라는 그런 이제 단락 전개 방식을 취하고 있다. 그래서 A에 해당하는 게 바로 법이야, 법. 그 law's resilience, 궁극적으로 이제 법의 탄력성을 이야기하는 단락이고 계속 이제 이 법은 어떠어떠하다, B하다라는 얘기가 나오는데 B하다는 이야기에 대한 부분이 선생님이 핑크색으로 이렇게 형광색 진 부분이다. 그리고 참고로 이제 on the other hand 이 부분 같은 경우는 이제 뭐 문장 넣기는 조금 대비를 해야 되겠지. 자, 그럼 일단 들어가 보겠습니다. 미국의 상황에서 잭 버킨 이 사람은 설명하려고 애썼습니다. 뭐를? 자, 법의 탄력성. 그러니까 여기는 문맥상으로 이제 법학의 탄력성을 설명하려고 애썼습니다. 뭐와 직면되어질 때? 그러니까 다른 학문 분야의 어떤 해석상의 주장과 직면되어질 때 법의 탄력성을 설명하려고 애썼다는 거야. 그러니까 다른 말로 해서 어떤 해석과 관련된 다른 학문 분야의 주장과 이렇게 맞부딪히게 될 때, 직면되어질 때 이 사람이 그 법학의 어떤 탄력성을 설명하려고 했었다는 거지. 자, 그래서 과연 이 법학은 어떤 것인지 이제 아래쪽에서 계속 나온다. 그래서 그는 주장합니다. 해놓고 여기 ing가 돼 있는데 이거는 분사구문이다. 분사구문 당연히 여기까지 가지. 그리고 여기서 이제 동사가 argue고 that은 명사절이야. 명사절은 당연히 끝까지 간다고 하겠습니다. 자, 그리고 echo 하면 반향하다 이런 뜻인데 이제 동조하다 이런 뜻이 또 있다. 거기서 의미가 확장되어서 그래서 such as Posner, 포스너와 같은 초기 작가들에게 동조를 하면서 그는 주장합니다. 뭐라고 주장하느냐? 법학은 본질적으로 약합니다. 뭐로서? 학문적 분야로서는 본질적으로 법학은 취약하다. 이런 뜻이네. 그러니까 법학이라는 것은 학문이 되기에 뭔가 부족한 그거 분야다. 바로 이야기야. 그렇게 주장을 한 거야. 자, 그러면서 그것은 바로 법학이지. 법학은 매우 취약합니다. 어디에? 다른 학문 분야에 의한 어떤 침입에 아주 취약하다는 겁니다. 그 얘기는 무슨 얘기야? 법학을 다른 학문 분야가 쉽게 침범한다는 거지. 그래서 비록 사회학이 그러한 침입자 중 하나라 하더라도, 하나의 그러한 침입자라 하더라도 그 학문 분야, 어떤 분야? 자, 미국에서 어떻게 have recently, 최근에 가장 성공적인 그 법학을 침입하는 데 있어서 가장 성공적인 그러한 학문 분야들은 have been 뭐가 되어 왔어? 바로 경제학, 역사, 철학, 그 다음에 정치 이론, 그리고 문학 이론이 되어 왔습니다. 이런 뜻이겠네요. 자, 이거는 무슨 얘기냐면 일단 법학이라고 하면 사회학과 가장 연관이 많겠다. 우리가 누구나 생각할 수 있잖아. 그래서 아, 아마 사회학이 법학 분야를 침입했나 보다 이렇게 생각하기가 쉬운데 그런 사회학도 그런 하나의 침입자인 반면에, 그러니까 침입자라 하더라도 이 사회학 말고도 다른 분야, 경제학, 역사, 철학, 그 다음에 정치이론, 문학이론 이런 것들도 법학 분야를 침입했다 이 얘기지. 자, 그래서 버키는 주장합니다. 뭐라고 주장하느냐? 바로 법학은 너무나 쉽게 침입을 당한다. 자, 그 이유가 뭐냐? 왜냐하면 그것은 덜 학문적인 분야이기 때문입니다. 뭐보다? 직업상의 분야라기보다는. 자, 그러면 이게 무슨 얘기냐? 그러니까 쉽게 얘기해서 학문적인 분야라기보다는 뭐에 더 가깝다? 직업적인 분야에 더 가깝기 때문에 이 법학이라는 것이 다른 학문 분야에 의해서 더 쉽게 침입당한다는 거야. 자, 그리고 그 법학은 기술에 좀 초점을 둔 기술지향적인 어떤 직업입니다. 어? 그리고 그 법률 교육이라는 것은 직업 교육의 한 형태입니다. 그러니까 이 법학이라는 것은 어떤 순수 학문이라기보다는 어떤 거의 막 직업에 거의 가까운 그런 학문 분야라는 거야. 자, 그리고 법학은 does not have 어떤 방법론을 가지고 있습니다. 그 자체에 그 자신의 방법론을 가지고 있지 않다. 자, 그러다 보니까 그것은 방법론을 빌립니다. 어디로부터? 그 방법론을 제공할 수 있는 그런 어떤 학문 분야로부터 그러한 방법론들을 차용을 한다는 거야. 음? 자, 이런 것들이 이제 법학이 어떤 학문 분야로서 취약하다는 그런 증거 아니겠니? 자, 그런데 on the other hand, 반면에 했으니까 무슨 얘기가 나오겠니? 그러니까 지금까지는 무슨 얘기했어? 법의 어떤 법학의 취약성이네, 학문 분야로서의. 그렇기 때문에 다른 분야에 의해서 자주 침범을 당한다는 얘기인데, 그런 반면에 어떤 법학만이 가지는 어떤 장점이 있다. 바로 이런 얘기가 나오지 않겠니? On the other hand가 나왔으니까. 그래서 반면에 왜냐하면 법은 연구되어지고 가르쳐지기 때문에 그 환경에서 어떤 환경이냐?
결코 어떤 법률 실행이라는 그런 직업상의 요구로부터 멀지 않은, 그러니까 법률 실행이라는 직업상의 요구와 매우 가까운 그런 환경에서 연구되고 그리고 가르쳐지기 때문에 그것은 완전히 어떤 다른 학문 분야에 의해 흡수되어질 수는 없습니다. 아, 이 법률만이 가진 독특한 특성, 바로 어떤 직업적인 특성이지, 아주 법률 실행의 직업상의 요구와 가까운 이 얘기는 어떤 직업상의 독특한 그런 특성이 있기 때문에 그것이 다른 학문에 의해서 어떤 침입은 될지언정 그 학문에 흡수될 수는 없다는 거네. 자, 그러니까 그 법학의 어떤 직업상의 초점이 자, 뭐 해준다? 자, 여기서 이제 답으로 그냥 바로 가자. 답은 이게 4번인데, 자, 그 순수한 지적 초점의 결여를 보완해준다. 이 직업상의 초점이. 아, 그러니까 이 아까 위에서 얘기했잖아. 이 직업상의 이 지적인 초점, 이 얘기는 학문적인 분야로서 이 법학은 좀 부족하잖아. 그러한 부족함을 뭐가 메꾸어준다? 바로 그 법학이 가지는 이러한 특이한 직업상의 초점이 그 학문적인 분야로서의 부족한 점을 보완해준다. 요 4번이 답이라고 하겠습니다. 사실 이 만일 빈칸 문제를 푸는 거라고 하면 소거법이 굉장히 중요하거든. 이 9번 같은 경우는 사실 소거법을 푼다면 쉽게 답을 찾을 수 있는 거야. 바로 빈칸에 들어가는 답을 찾기에는 사실 그렇게 쉽지 않았을 거야. 하지만은 다른 선택지를 보면 뭐 전혀 상관없는 얘기다. 지금까지 했던 것과. 그래서 이제 소거법을 이용한다면 좀 더 쉽게 답을 찾았을 거라고 생각합니다. 자, 그래서 어쨌든 이 9번은 어떤 식으로 되어 있다? 바로 A는 B다라는 관점에서 A는 B다라는 관점에서 이제 전개가 됐는데 on the other hand 하면서 뭔가 약간의 논리 전개에 있어서 어떤 전환이 일어났지. 자, 그 부분은 어떤 마무리 정리 한번 다시 하면서 자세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1강 빈칸 9번인데 자, 이 단락은 이제 A는 B다라는 관점에서 접근한다고 했다. 자, 이 단락에서 A가 바로 법학이야, 법학. 궁극적으로 이제 법학의 탄력성에 대해서 얘기를 하는 건데 이 법학은 이런 B라는 특징이 있다는 얘기가 바로 핑크색 부분에 쭉 펼쳐지고 있다라고 했어. 근데 여기서 우리가 조금 조심해야 되는 게 이 on the other hand 위에는 무슨 얘기를 하냐 하면 법학이 기본적으로 학문적인 분야에 있어서 좀 약점이 있다. 좀 다른 학문 분야보다 약하다 얘기를 하고 있어. 하지만 on the other hand 그 다음에 얘기는 무슨 얘기를 하느냐. 이런 약함에도 불구하고 이 법학이 가지는 이러한 특성 때문에 그 법학이 가진 그런 약점을 보완한다. 그게 on the other hand 뒤에 나와 있다는 거. 그래서 한 번 더 요약 정리를 하면 자, 법학은 본질적으로 학문 분야로서는 약하다고 했다. 그러다 보니까 그 법학은 다른 학문 분야의 침입에 굉장히 연약하대. 그 침입을 받기 쉽다라는 거야.
자, 그리고 그 법학은 너무나 쉽게 침입을 받는데, 왜냐하면 그 법학이라는 것이 학문적인 분야라기보다는 더 직업상의 어떤 분야이기 때문에 그렇다는 거야. 자, 그래서 그 법학은 어떤 기술지향적인 어떤 직업이다. 그리고 그 법률 교육은 어떤 직업 교육의 한 형태다. 자, 그리고 법학은 그 자신의 방법론을 가지고 있지 않다. 이 얘기는 무슨 얘기냐 하면 어떤 학문 분야라고 하면 자신만의 방법론이 있어야 되는데 그런 것이 있지도 않대. 오히려 그러한 방법론들을 다른 분야로부터 차용한다라고 했지. 자, 그러면 이때까지 무슨 얘기했지? 법이 다른 분야에 비해서는 굉장히 좀 연약하다. 어? 다른 분야만큼 확고한 지위를 확보하지 못했다. 이 얘기인데 on the other hand 하면서 무슨 얘기를 하느냐? 그러한 법학이 가진 내재적으로 가진 그러한 약점을 법학은 커버한다는 거야. 왜 커버를 하느냐? 법학이라는 것이 법이 직업상의 요구와 아주 가까운 그런 밀접한 환경에서 연구되고 가르쳐지기 때문에 그 법학은 완전히 어떤 다른 학문에 흡수되지는 않는다는 거야. 자, 그 얘기를 바꿔 얘기하면 그 법학의 어떤 직업상의 초점이 어떤 학문적인 초점, 학문적인 분야로서의 부족을 보완해 준다는 거지. 그렇게 마무리가 된다고 하겠다. 그래서 원래 A는 B다라는 이런 유형이 많이 나오는 게 우리 빈칸인데 뭐 정확하게 이제 빈칸으로 나왔다. 빈칸으로 나왔기 때문에 일단은 이 단락은 어휘 문제 조금 조심을 했으면 좋겠어. 어휘 문제로 일단 inherently 본질적으로, 그 다음에 susceptible, 그 다음에 쉽게 쉽게 침입을 당한다는 것. 그러니까 지금 선생님이 어휘 문제 나온다고 하는 거는 선생님이 A는 B다라는 부분의 핵심 친 부분이 있지. 이 부분에 있어서 너희가 이제 잘 체크를 해놓으면 되는 거야. 기술지향적인 어떤 직업 분야라는 것, 그리고 자신의 방법론을 가지고 있지 않아서 그 방법론을 차용한다는 것, 빌린다는 것, 그리고 완전히 흡수되지 않는다는 것, 어떤 분야, 그리고 그 순수한 지적 분야의 어떤 지적인 초점의 결여를 보완한다는 것, 이런 부분, 이런 부분에 있어서 어휘 문제에 조금 잘 좀 대비한다면 뭐 그렇게 어렵지 않을 거라고 생각합니다. 자, 9번 여기서 마무리하겠습니다. 수고했습니다.